혹시라도 또 치앙마이 오셔가지고 배드민턴 <laughs> 치시고 싶으신 분 혹시 연락주세요. 저는 이번 주 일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있습니다. 일요일날 아마 4시부터 6시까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저는요 내일 아침에 치앙마이로 여행을 떠납니다. 이번 여행 제가 뭐 가고 싶어서 <laughs> 꼭 가는 여행은 아니고요. 집사람이 중국을 이번에 출장을 갑자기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요 저한테 좀 치앙마이라도 다녀오라고, 집에 혼자 있지 말고 여행을 다녀오라고요. 이렇게 강제로 <laughs> 보내는 여행입니다. 우리 회사 사장님인 우리 집사람이 가라고 하니까요 강제로 가야 되죠. 뭐 티켓까지 끊어주시고 <laughs> 저렇게 돈도 주시고요. 다 주시니까요. 뭐 눈 감고요 한번 갔다 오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태국에 사는 제가 여행을 어떻게 다니는지, 또 어떤 준비물을 준비해서 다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태국에 사는 남자, 제 여행하는 방법 간단하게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호텔을 좀 준비를 해야 되겠죠. 가서 숙소를 먼저 정해서 어디에서 머무르고 어떻게 동선을 짤 것인가, 저는 이걸 가장 중요하게 보거든요. 이번에 제가 가서 그래도 좀 배드민턴도 좀 치고 <laughs> 이러려고요. 그래서 배드민턴 코트가 있는 곳 근방 부근으로 고르기로 했습니다. 제가 미리 한번 보니까요, 배드민턴 장에서 가장 가까운 이런 호텔 숙소가 하나 있었습니다. 값도 굉장히 저렴한 것 같고요. 그래서 그곳을 한번 알아보고 있거든요. 위치가 치앙마이 올드시티 이 위쪽입니다. 배드민턴장이 그 위에 있는데 그쪽에서 가장 가까운 이런 숙소를 한번 찾아보니까 한 곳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위주로 이렇게 거리라든가 움직일 수 있는 동선 이런 것들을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올드시티 안에요. 이렇게 보니까 또 그 선데이 마켓이죠. 저녁에 운동하고 나서 나이트 마켓을 걸어 다녀야 되는데요. 거리를 이렇게 재보니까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1.2km 정도, 뭐 1km 정도 내외는요, 뭐 걸어 다녀도 충분하죠. 몸도 건강하고요. 제가 운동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굳이 불편함 없이 걸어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들면 송태우를 타도 되고요. 요즘 또 생긴 치앙마이 라인버스가 또 생겼죠. 그걸 타도 되니까 조금 뭐 1km 정도 이런 거는 아주 가깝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현지 실제 거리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곳 같은데요. 이렇게 보니까 뭐 이렇게 한 동씩 숙소들이 있는 이런 건물 같습니다. 자, 이곳에서요 쭉 올라가 보니까 얼마 멀지 않은 바로 위쪽에요, 이렇게 오토바이 렌트 바이크 샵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오토바이를 빌려 가지고요, 저는 뭐 이 주변 치앙마이 주변을 여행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니까 이제 스쿠터 위주로 제일 저렴한 게 약 한 300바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마 1일 렌트 300바트 할 것 같고요.
또 옆에를 이렇게 보니까요, 이게 뭔가요? 저도 잘 이게 뭔지 몰랐는데요. 가까이 가서 보니까 터미널 같죠? 썽태우 터미널입니다. 자, 보니까 노란색 썽태우도 있고요, 빨간색 썽태우도 있고, 제가 알기로는 치앙마이를 이동할 때 썽태우를 타야 되는데, 썽태우가 노란색은 아마 몬쨈 같은 아주 먼 곳까지 가는 썽태우고요. 빨간색은 도이수텝이라든가 이 치앙마이 부근을 도는 이런 썽태우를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니까 이곳에 와가지고 차라리 저걸 타고 몬챔을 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오토바이를 렌트를 하면 300바트에다가 기름값 100바트, 뭐 비용도 한 400바트 이상은 들 것 같고요. 또 날은 덥고, 제가 또 오토바이를 뭐 못 타본 것도 <laughs> 아니고요. 집에서 신나게 시컷 매일 타고 살다 보니까 차라리 송태우를 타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이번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도 위치를 다시 한번 보고요. 숙소, 제가 머물 숙소에서 몬챔까지 거리를 이렇게 한번 찾아봤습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 얼마나 걸릴까 하고 이렇게 거리를 측정했거든요. 저는 이런 식으로 구글 맵으로요, 가는 경로라든가 거리 이런 것들을 좀 미리 사전에 보고 갑니다. 대략 이렇게 봤더니요, 뭐 그렇게 먼 것 같지는 않아요. 뭐 3, 40km 정도, 40km 정도, 뭐 이 정도는 뭐 그렇게 멀지 않죠. 오토바이를 타도 충분한데, 다만 이제 몬챔 이쪽 지역이 가다 보면 산길이 꼬불꼬불하고요. 올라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아마 초보자들 이런 분들은 좀 조심해야 되고요. 그래서 거리보다는 실제 시간은 더 많이 걸릴 겁니다. 속도를 많이 낼 수가 없죠. 그리고 또 연장을 해가지고 도이수텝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도이수텝까지 얼마나 걸릴까? 자, 도이수텝에서 몬챔까지요, 한 50km 가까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걸로 봐가지고는요, 치앙마이 시내에서 몬챔, 도이수텝 이렇게 왕복을 하면 한 100km, 두 배 거리니까요. 한 100km 정도면 충분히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0km를 하루에 달리려고 그러면은 뭐 기름값은 아마 100밧이 조금 넘어갈 거예요. 스쿠터니까 기름은 많이는 안 먹고요. 또 산에 올라가야 되니까 좀 기름은 좀 들 것도 같고 다니면 문제 없을 것 같고요. 또 다녀와서 이렇게 올드 시티 중심으로 Sunday night market을 이렇게 보니까요, 뭐 그렇게 멀지도 않고, 그래서요 저는요 이 숙소 이곳이 뭐 저한테는 좀 굉장히 적합할 것 같아요. 아마 비싸지도 않은 숙소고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걸어다니고 오토바이를 렌트해가지고 다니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또 치앙마이 시내에요. 요새 이렇게 라인버스들이 잘 생겼습니다. 굉장히 좋죠. 빨간색, 노란색을 이걸 타면 공항에서 다닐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치앙마이 공항에서요, 이 시내까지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한 15분, 20분이면 버스들이 다닐 수 있거든요. 계속 수시로 밤 11시 반까지 있기 때문에요. 뭐 이동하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멀더라도 버스 라인이 갈 수 있는 이런 정도, 이런 거리라면요, 어느 곳을 얻어도 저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숙소를 예약하기 위해서요, 실제로 그 숙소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로 아고다를 많이 이용하고요. 아고다에 이렇게 들어가서 제가 숙소 잡을 곳 치앙마이를 먼저 선택하고요. 날짜를 정하고 이렇게 조회를 해봅니다.
자, 지도상에서 아까 봤던 그 배드민턴 코트 제일 가까운 곳을 찾았거든요. 바로 이 숙소죠. 이 숙소 하나가 배드민턴장하고 제일 가까웠거든요. 가격도 굉장히 좀 저렴하고 많이 싸죠. 저렴한 정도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룻밤에 한 12,000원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위치를 다시 한번 아까 봤던 지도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치앙마이 체육관이 있고요. 이 주변에 배드민턴 코트가 있거든요. 여기서 숙소까지 멀지 않으니까 제일 가까운 곳입니다. 숙소의 어떤 상태, 사람들의 평가표를 보니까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6.5점이면 아주 썩 좋은 게 아니죠. 아주 후진 거는 아닌데 그래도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이 아고다에서 이 평가, 이 점수들을 보고 다니면요, 실제하고는 조금 기대치에 못 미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8.9점이라도 가보면은 가격이 싸니까 막 8.9점을 주는 데도 많고요. 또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은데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히 연연하지 않고요. 제가 좋은 호텔을 오랫동안 머물 것도 아니고 하루 이틀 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부가세라든가 세금을 빼고 하룻밤에 274바트거든요. 한 10,000원 정도 하는 거죠. 이렇게 한번 보니까요, 에어컨도 있고 괜찮습니다. 침대, 침구 그냥 보통인 것 같고요. 창문도 있고 밖에 경치라든가 일반 숙소하고 똑같죠. 아주 형편없으면 사람들이 가지 말라고 완전 비추할 텐데요. 그래도 에어컨 달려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복불복이죠. 이런 것들은요, 잘 가서 잘 고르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저는 내일 아침에 이제 돈망을 가서요, 비행기를 타고 치앙마이를 갈 생각입니다. 이번에 가는 여행은요, 굉장히 알뜰하고 저는 저렴하게 갑니다. 비행기 표도 왕복 4만원도 채 안 하거든요. 특별 할인 프로모션 비행기 표를 샀기 때문에요, 굉장히 저렴하게 갑니다. 자, 이번에 가서 저는 특별히 할 거보다는요, 시간을 여가를 좀 보내면서요, 운동도 하고 이렇게 조용히 책도 보고 이렇게 할 생각이거든요. 자, 그래서 가장 먼저 준비할 것은 저렇게 배드민턴 신발입니다. 배드민턴을 칠 때는 그냥 일반 운동화보다는요, 저렇게 배드민턴 전문화, 이게 좋죠. 신발은 제가 항상 갖고 다녀야 되고요. 자, 이번에는 라켓을 가져가야 되죠. 배드민턴을 치기 위해서는 신발하고 라켓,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다른 때 같으면 라켓을 제가 보통 두 자루 정도씩은 갖고 다니는데요. 이번에는 짐을 좀 최소한 줄이기 위해서 한 자루만 선택을 했습니다. 그냥 하루 정도 치는데, 하루 이틀 정도 치는데요. 하나만 가지고 그냥 좀 쳐보자. <laughs> 줄이 끊어질 수도 있겠지만요. <laughs> 여행지에서 어쩔 수 없죠. 자, 팔토시하고요. 목에 입에 이렇게 두를 스카프입니다. 제가 오토바이를 타게 되면은 햇빛도 나오고요. 먼지도 많고 치앙마이 먼지 심하죠.
저렇게 입을 가려야 되니까요. 버프를 준비하고요. 햇빛에 타지 말라고 손에 팔에 낄 토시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배낭을 준비를 했는데요. 다른 때 같으면은 좀 작은 배낭을 메고 갈 수도 있어요. 오토바이를 타고 갈 때는 라켓을 꽂아 가지고 갈 수 있는 작은 배낭을 선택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큰 배낭을 넣었습니다. 자, 큰 배낭을 선택을 한 이유는요. 비행기를 탈 때 항공사마다 좀 다르긴 한데요. 비행기 안으로 라켓을 갖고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만 항공사별로요. 어떤 항공사는 가지고 못 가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위탁 수화물로 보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하지만 가방에 넣어가지고요. 기내 캐리로 가지고 들어가서 화물 이렇게 위 선반에 넣으면은요. 보통들은 다 뭐라고 안 합니다. 그리고 뭐가 들었는지도 자세히 모르죠. 눈에만 안 보이면요. 사실 큰 문제 없습니다. 배드민턴 라켓이 뭐 흉기로 사용할 수 있을지는 <laughs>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비행기 안에 갖고 타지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기는 있습니다. 자, 운동을 해야 되니까 위에 티셔츠요. 운동복을 한 5벌 정도, 4벌, 5벌 정도를 준비를 했고요. 또 스포츠 타월, 뭐 씻을 수건도 준비하고요. 또 돌아다닐 때 쓸 선글라스라든가 고글을 또 준비했고요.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운동복, 반바지 한 3벌 정도, 양말하고 준비를 했고요. 또 오토바이를 타게 되면은 반바지로 타면 안 되죠. 발이 다 익습니다. 그래서 청바지 두꺼운 걸 하나 준비를 했고요. 제가요, 여행을 다닐 때뿐 아니라 보통 때 착용하는 벨트가 있습니다. 집사람이 아주 이걸 싫어하더라고요. 많이 낡아가지고 보기 싫다, 좀 제발 그거 쓰지 말라고 하는데, 글쎄요, 남자라면은 좀 그렇지 않나요? 뭔가 마음에 들고요. 항상 옆에 두고 싶은 이런 물건이 있지 않습니까? 좀 낡기는 했어도 친구 같은 저 벨트가 저는 왠지 좋아서요. 늘 저걸 씁니다. 자, 볼펜 한 자루 가지고 다녀야 되죠. 어떤 상황이 올지 모르니까 메모할 준비는 하고요. 이번에도 갈 때 카메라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보통은 액션캠, 작은 소니 액션캠을 쓰는데요. 이번에는 집사람이 중국을 가면서 그 액션캠을 가져가겠다 이렇게 해서요. <laughs> 저는 이번에 이게 좀 무겁고 큽니다. 파나소닉 루믹스 GX85거든요. 제가 이걸 사고 보통 때 잘 쓰지를 않습니다. 좀 무겁다 보니까 아무래도 액션캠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충전할 배터리 팩 2개 정도를 준비했고요. 옆에는 또 야몽이죠. 제가 <laughs> 운동을 하거나 또 오토바이를 타거나 갑자기 뭐 정신이 혼미해지거나 <laughs> 체력이 방전이 되거나 이럴 때 좀 냄새를 맡고 정신 차리자. 그래서 야몽을 한 개를 준비를 해봤고요. 또 핸드폰 충전기, 충전 세트, 카메라 배터리, 보조 배터리 이런 것 하고요. 또 셀프 카메라봉, 또 이거는 카메라 받침대죠. 미니 받침대입니다. 뭐 밥을 먹을 때라든가 급하게 쓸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제 여권이 빨간색이죠. 혹시라도 <laughs> 왜 이 사람은 여권이 빨간색인가 이렇게 궁금하실 분 계실까 봐요. 제가 알려드리는데 제 여권은요, 케이스만 빨갛습니다. <laughs> 안에는요, 여러분하고 똑같은 초록색의 여권이 들어가 있고요. 케이스만 빨간 거 여행사에서 준 겁니다. 그걸 끼웠기 때문에요, 다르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왜 빨간가 이렇게 <laughs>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또 신용카드 2장 하고요. 또 신분증을 가지고 가는데요. 자, 돈하고 이렇게 가져가야 되는데 혹시라도 돈을 분실하거나 또는 뭐 카드를 쓸 일이 생길 수도 있죠. 이래서 크레딧 카드용으로 카드 한 장 하고요. 돈을 뺄 수 있는 debit card 이렇게 한 장. 태국에서 저는 이런 식으로 해요. 카드를 뭐 이렇게 인출 기능이 현금하고 크레딧 기능하고 두 가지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뭐 요즘은 모르겠는데 제가 오래전부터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가지를 각자 갖고 다닙니다. 자, 핸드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조로 예비로 저장 장치를 가져가고요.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토바이 라이센스는 반드시 가지고 다녀야 되죠. 그리고 현금은 대략 한 10,000밧 정도를 준비했는데요. 조금 제가 보기엔 많은 것 같아요. 아마 저 많은 <laughs> 부분 쓰지도 못하고 알뜰하게 저는 길거리 음식을 이번에 많이 먹을 것 같아요. 나이트 마켓 가는 것도 그렇고 뭐 오토바이라든가 썽태우를 타고 다니면은 특별히 돈 쓸 일은 없죠. 그래도 뭐 타지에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돈은 조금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배드민턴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라켓 한두 자루 넣고요. 또 유튜브를 찍을, 동영상을 찍을 저런 장비를 또 선택을 했고요. 옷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안 가지고 다니고요. 최소한만 가지고 다닙니다. 다녀보니까요, 실제로 많이 안 쓰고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laughs> 많이 가져갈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반바지 같은 경우 또 필요하면 현지에서 사면 되고요. 현지 물가가 뭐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특별한 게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또 의약품 같은 경우도 저 같은 경우는 뭐 현지에서 언제든지 조달해서 구입할 수 있으니까 굳이 긴급약 같은 건 가져가지 않습니다. 이외에 이제 노트북 같은 걸 하나 가져가면 좋은데 이번에는 좀 짐이 될 것 같아요. 저녁에 잘 때요, 영화라도 한 편 보고 자면 좋겠는데 그냥 뭐 핸드폰으로 보고요. <laughs> 그냥 이렇게 지내다 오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좀 릴렉스하고 운동이나 하고요. 많이 돌아다니지 않고 이렇게 쉬다 오고 싶어가지고요. 물건들을 많이 줄였습니다. 자, 제가 태국에 살면서요, 어떻게 여행을 다니고 어떤 방법으로 호텔 숙소를 잡는지 또 동선을 어떻게 짜는지를요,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혹시라도 또 치앙마이 오셔가지고 배드민턴 <laughs> 치시고 싶으신 분 혹시 연락주세요. 저는 이번 주 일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있습니다. 일요일날 아마 4시부터 6시까지, 그리고 화요일날 2시부터 4시까지, 제가 알기로는 그쪽에서요, 그 인터내셔널 외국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배드민턴 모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저도 한번 나가서 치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배드민턴 관심 있으시거나 치실 분들 오시기 바랍니다. 아마 코트에서 50바트면 라켓들 다 빌려주거든요. 빌려서 같이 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 여행 준비물, 여행 가는 방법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좋은 여행들 많이 하시고요. 추억에 남는 여행, 기억에 많이 오래오래 남는 행복한 여행들 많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